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오리엔트 정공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오리엔트 정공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5년 2월 24일 11시 34분 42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2638.85포인트, 코스닥 768.89포인트입니다. 현재 개인 매수세 유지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포니링크, 사이버원, 유투바이오, 메디콕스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오리엔트정공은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리엔트정공은 자동차 수동 변속기 TM 컨트롤 하우징 SA 및 DCT 부품 센트럴 플레이트 그리고 엔진 부품 하우징 서모스탯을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 업체입니다. 현대자동차 협력 업체로서 자동화 설비 투자를 통한 우수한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신차종 부품 개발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확보를 위한 R&D 부분에 투자하고 있으며 완성차 업체 요구 조건인 평가 기준에 부합한 품질 인증 시스템인 TS16949 및 ISO 1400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현재 오리엔트 정공 관련 기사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대표적인 이재명 테마주로 불리고 있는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는 계엄에 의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또한 LNG 운반선 수혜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리엔트정공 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에 고점을 한번 찍었습니다. 8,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렇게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오다가 작년 말부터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뛰려는 그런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는 하락 후에는 반등이 오는 거고요. 반등 후에는 또 조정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일봉 차트입니다. 5,089원 라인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5,090원 정도 되겠네요. 이 구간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반등 한번 노릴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탈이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저점을 찾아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5,090원 정확히 지지해준다 라고 한다면 추가 반등 노릴 수 있고요. 만약에 지지해주지 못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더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들어가는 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타점을 한번 노려봄직한 그런 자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지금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역시도 이 5,090원 라인 꼭 기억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내가 이렇게 고점에 묶여 계신 분들 역시도 5,090원 라인 꼭 기억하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수익을 챙겨야 되는 그런 종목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오리엔트 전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오리엔트 전공을 뭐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오리엔트 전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